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누적 2,500만 명, 하루에 5만 명 정도 걸리는 코로나. 2년 넘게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숨어 다녔는데 딱 걸렸습니다. 격리로 인해 아이들과 아내는 처갓집으로 떠났습니다. 주먹을 살짝 쥐고 위에서 아래로 내리며 외칩니다. 나이스. 명절인데 혼자입니다. 자유입니다. 그런데 아픕니다. 이틀 정도 몸의 열이 39도, 그 다음엔 목이랑 코가 맹합니다. 입맛은 하나도 없지만 살기 위해 배달 음식을 열심히 먹었더니 살도 열심히 쪄 있어서 아내가 저를 몰라볼 뻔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밖에 나왔으니 동네 구석구석 돌아다닙니다. 번화가에 가보니 사람이 없습니다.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혹시 좀비, 제가 격리기간 동안 좀비 드라마 워킹데드에 빠졌었습니다. 어디서든 나타나는 킴반장이 되어 이곳저곳 돌아다녔습니다. 아주 살짝 탔는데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픕니다. 코로나 후유증으로 근육이 풀리고 배가 힘든 건지, 무한 먹고 자는 슬기로운 격리 생활로 몸이 신생아가 된 건지, 다시 자전거랑 친해지려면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간만에 라이딩이라 엉덩통이 와서 자리 잡고 앉았습니다. 앉았더니 눕고 싶습니다. 누우면 잠도 자고 싶겠죠. 짐승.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십시오. 구독, 좋아요는 코로나 완쾌를 부릅니다. 늘 감사드립니다.